지난 이월 십이일 거창교 주차장 일원에서 풍요와 화합과 무사안녕을 기원하는 전통 달맞이 행사인 제이십칠 회 거창대동제가 거창문화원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 거창대동제는 오후 한 시부터 윷놀이, 투호, 줄다리기 등 민속놀이 경연과 부럼, 귀발기술, 오곡밥 등 다양한 체험 행사와 함께 소원 성취문 쓰기 부스에서는 군민들이 저마다의 소원을 적어 달집에 매달며 한 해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대보름 지키로
이날 군민안녕기원제는 구인모 거창군수와 이재훈 거창군의회 의장, 경남도의원 거창군의원 관내 기관 단체장과 거창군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식전 공연으로는 거창군 풍물패연합의 대동판곡과 가야금 병창팀의 공연이 펼쳐졌으며
줄은 출렁 일발은 벌떡.
간세로 나가 손을 씻고
구인모 거창군수가 초헌관, 이재훈 거창군의회 의장이 아헌관, 안철우 문화원장이 종헌관으로 참여해 거창군민의 평안과 풍년을 기원하는 전통 제례를 올렸습니다.
하늘에서 특별히 혜택을 받은 지역으로 정기가 한데 모여 형체를 이루었나이다. 달집태우기 행사가 있습니다. 모두 달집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날 대동제 주요 행사인 달집 태우기에서는 군민들이 소망을 담아 적은 소원 성취문과 함께 거대한 달집이 활활 타올랐는데요. 거창군 풍물패연합 회원들의 흥겨운 지신받기 공연이 이어지며 대동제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제이십칠 회 거창대동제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